모기 퇴치 필수. 여름에 챙겨가세요. 알리캠핑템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플렉스테일기어 캠핑용 충전식 모기 퇴치기 및 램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모기로부터 편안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뿐만 아니라 램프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밤에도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사천팔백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서 긴 시간 사용해도 걱정 없어요. 또한 경량이라 휴대하기도 편리하답니다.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니 꼭 한번 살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휴대용 접이식 미니 선풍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선풍기는 목에 걸 수 있는 디자인으로 휴대하기 편하고 유에스비로 충전이 가능해요. 또한 휴대폰 스탠드로 활용할 수 있어서 영상 시청이나 독서할 때 편리하답니다. 삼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고 오 단계 속도 조절이 가능해서 다양한 환경에 맞춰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. Up and down으로 회전이 가능해서 원하는 각도로 바람을 즐길 수 있어요. 홈에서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면 더 이상 다른 선풍기를 찾지 않게 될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BISINNA 초음파 기술 캠핑 피크닉 매트입니다. 이 매트는 초음파 기술을 사용하여 먼지, 먼지 및 박테리아를 제거하여 깨끗하고 위생적이에요. 두껍고 편안한 쿠션 표면을 제공하여 캠핑, 피크닉 및 기타 야외 활동을 즐길 때 편안함을 더해줍니다. 또한 기계 세탁이 가능해서 청소와 관리가 편리하답니다. 휴대하기도 편하게 접을 수 있어서 야외 활동에 최적이에요. 부드럽고 피부 친화적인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번 주말 야외 활동을 즐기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니 꼭 한번 살펴보세요.